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공군이 며칠 전 발표한 특공 병사들의 훈련 영상으로 상륙 후 일격에 적을 죽이는 영웅적 영상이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쇼일 뿐이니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영화는 육군 74 집단군 특수팀이 특정 해역 해변에서 실시하는 군사훈련을 시뮬레이션한 것으로 이른바 빠른 템포, 강도 높은 모든 과정을 영상에 담으려 한 것입니다. 그러나 군사 전문가이자 중국 전략학회 연구원인 장징은 25일 페이스북에 20개의 실수를 언급하며 못생긴 것을 드러내느니 차라리 숨기는 것이 낫다라고 조롱했습니다. 장징은 실수 중 공격 보트가 총으로 무장할 수 있지만 아군을 잘못 저격할 수 있는 우발적인 공격을 피하고자 제비 모양의 대형을 형성해야 한다. 그러나 영화에선 아군이 저격당하기 쉬운 보트 대형이었으며 탑승자들은 구명조끼 밖에 배낭을 메고 있어 상식에 어긋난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밤에 해야 할 공격 보트 작전을 낮에 이행하는 것은 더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장징은 부대원들의 구명복은 공기 주입식 대신 무거운 재킷을 입고 있었고 즉시 벗지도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군부대 이동 경로가 갯벌 수계선과 평행한 것은 갯벌 이동의 기본 원칙에도 어긋나며 임무부대가 상륙한 뒤 신속하게 지형을 운용해 은폐를 도모하지 않고 탁 트인 공간을 넘어 적에게 접근하는 것도 상식에 어긋난다고 말했습니다. 또 임무는 빠른 돌격과 진퇴를 요구하는데 사진에서는 병사들이 근거리에서 장거리 사격 훈련을 하고 있다며 장징은 거대한 칼을 가지고 고기를 썰고 있는 격으로 의미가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기관단총 요원의 사격 자세가 이상하고 위장손이나 얼굴을 유체로 덮지도 않아 특공 요원의 기준인 위장과는 다소 어긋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장징은 특공대 요원들이 거친 지역을 넘어 적을 맞이할 때 손과 얼굴을 위장하지 않고 소매를 걷어 올렸다고 지적했으며 촘촘히 전진할 때 후속 인력들의 총구가 밖으로 향하지 않고 앞으로 향했습니다. 특공 요원들이 짐을 지고 밧줄을 타고 오르는데 장갑을 끼지 않고 맨손으로 올라갔다는 사실이 더 과장이었다며 도중에 저격수의 사격 위치는 저격 위치 선정의 기본 원칙에도 어긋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장징은 특공대가 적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두 개의 다른 접근 경로에서 빠른 걸음으로 건물 앞의 열린 공간에 접근했는데 이는 적합하지 않은 행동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건물 반대편에서 경계를 하던 군사들은 적절한 은폐물이 있는지 고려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수색이 끝나자 두 팀은 차례로 이탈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이탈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